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한타 괜찮다고. 든든하다, 가즈로!
잘 가라고.
든든함!
야, 누구길래 저렇게 잘생겼나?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절단기 다 걸러서 그럼.
<laughs> 누구긴 누구였나지?
사냥 나갈 준비는 됐습니까?
어이, 나 알잖아. 좋아, 이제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
나스의 짐을 위하여.
5, 4, 3, 2, 1. 전투를 시작해보자고. <laughs> 문제없어. 야,
오!
날려버려.
스턴 다 맞았는데. 근데 아쉽게도 뭐가 뭐 되진 않았어요. 디바가 어딨지? 여기 있네.
시동 걸렸다.
디바 풀메탈인가요? 풀메탈 맞네요.
엔진 가동. 어, 그렇지. 그래, 뭐 어쨌거나.
아니, 가즈로는 이 원거리에 약해서 문제야.
아군을 도와주십시오.
이제 갈 시간이 됐어, 친구.
내가 네 삶을 연장시켰다. 그 가치를 알지.
특성을 골라봐. 문제없어.
탱커가 제일 중요한데.
처치 작업 개시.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안돼, 내 라인.
갑니다.
내 라인. 어우씨, 두 개라도 먹었다. 두 개가 어디야? 대신 top 많이 밀었겠지? 여기 두 명 있는데?
얘는 이렇게 쓰라고 만든 거야.
적당히 밀어놨네요. 매피 top 같고.
문제 없어.
용 빠졌다고? 개이득인데 그러면? 아니다. 우물 있으니까 우물 먹고
특성을 골라봐.
핵융합.
내가 알아서 할게.
아니 내가 여기 타워를 몇 개를 깔고 있는데 이거 지고 있냐?
시간이 됐어. 톱니바퀴 돌리고.
타워 미친듯이 깔았는데 진짜. 아저씨 왜 이래? 이렇게 질척대?
철거해버리지. 문제없어.
너희들은 충분히 훔쳤다.
오, 수면 나이스. 오, 좋아.
이제 너희들의 전쟁으로 돌아가거라.
똥 풀렸냐? 백성을 골라봐.
특성을 골라봐.
날려버려.
제가 top 갈게요, 이제.
바로
공성이 아니에요. 공성 아까 먹었어요, 저희. 회심이었구나. 그래서 캠을 안 먹네.
내가 꽉 잡아 비틀어주지. 어, 그렇지. 그래, 뭐 어쨌거나.
아오.
야, 날려버려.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나중에 보자고.
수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미드 발라. 한번 싸우러 가봅시다. 디바는 그냥 딜 자체가 너무 낮은 것 같다.
아우, 무거워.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꽉 잡아 비틀어주지.
소강타야? 소강타 아니잖아. 오, 안돼, 안돼.
녀석.
와, 씨야, 살은 게 다행이다. 수면 나이스. 잘 끊었는데. 오!
찾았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하나 더. 와우, 세 명째.
말씀드렸죠, 제가. 한타는 괜찮다고. 한타 괜찮다고 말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아우, 무거워.
이거 한타의 딜을 높이기 위해서 13에 요 설계도를 가줍니다. 뭐야, 못 밟아?
역시 치료받는 건 좋다니까.
내가 밟아줄게.
얘는 이렇게 쓰라고 만든 거야. 응? 어, 그렇지. 그래, 멋있구나.
세월의 힘이 바닥나. 너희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한타 괜찮다고.
그만.
어? 믿어준 우리 팀. 저는 든든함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역시 치료받는 건 좋다니까. 학살의 시작.
<laughs>
내가 꽉 잡아 비틀어주지.
든든하다. 든든하다, 국밥.
좀 걸렸냐?
우리가 해낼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저희 말가니스도 그렇고 되게 호응하기 좋은 그런 구도를 잘 짜줘가지고 중력폭탄이 들어가지 않았나.
잘했어, 친구들. 최고야. 특성을 골라봐.
리밍이 지금 이거 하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아군에게 도움이
아씨.
바로 그거야.
필요한 것 같군.
철거해버리겠어.
오, 디바 잡았어요.
빛이 점점 커.
무라딘도 잡을만해요.
나의 의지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
잡을만해요.
아주 포악하고 군단에
어이, 고마워.
그러면 이것도 한번 부셔볼만 하지 않을까.
걸맞은 인재.
어이, 확인하는 거 잊지 마.
오, 딜 뭐야? 리밍이 그 돌아가는 거 알고 그거 썼나 본데요?
내가 알아서 할게. 역시 치료받는 건 좋다니.
어씨, 공성은 좀 구린데? 빨리 포수 갑시다.
철거해버려. 뒷방지 뒷방이야.
빨리 빨리 가자.
내 점수는 8점이야.
계속 힘내십시오.
터진 단염부터 쓰는 사람 많다고요? 그거는 이제 그게 익숙하니까 뭐 모를 수도 있고.
바로 그거야.
저도 그런 적 많아요. 터진 단염 늦게 써야 되는데 먼저 써가지고
하하!
초창기에 초반에 그랬어요. 초반에.
파괴했다고. 날려버려. 아, 저기 요새가 무너지네. 아주 깔끔했어.
오, 여기 잘 걸렸는데 뭐? 든든하다 가즈로.
잘 가라고.
든든함. 이 든든함에 빠진 거거든요.
어쩌다 요새가 무너졌어.
든든했다. 아! 튀자. 아씨.
학살이 끝나버렸어.
아, 왜 이렇게 세냐. <laughs> 번개 반응 맞아가지고. 에이. 든든했는데. <laughs> 중력폭탄 쓰니까 별로 든든하지 않네? 그래도 아직까지는 유리한 건 맞는데, 허허.
사원의 마법은 이제 잠들 것이다. 내 생각이 바뀌기 전까지.
아이, 요새가 사라졌잖아. 젠장. 아, 나 보고 싶었어?
가긴 가거든요.
어, 그렇지. 그래, 뭐 어쨌거나.
조금 애매하긴 한데, 예, 그냥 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거. 괜히
아, 요새가 파괴됐어.
먼저 싸웠다가 또 저거 되니까.
철거해버리겠어.
역전의 가능성을 또 줄 수 있으니까. 그냥 20 천천히. 중력폭탄 없는 가즈로요? 우리 차원절단기를 쓸 수 있습니다.
바로 그 특성을 골라봐.
20이죠. 쫄 필요 없죠. 근데 아직 이긴 건 아니라서 설레발치면 안 돼요. 설레발치다 지면은 많이 슬프기 때문에. 가자! 몇 명 맞았냐? 아, 이게 레이너가 안 죽네. 까비. 한 빼자.
아우, 무서워.
증폭 써서 할 거 없음. <laughs> 괜찮아요. 아니, 중력폭탄 2명인가 맞춰가지고 지금 쿨 타임 또 돌죠?
나의 마음이 사원을 휘감는다.
너무 좋죠?
수병들아, 이 필멸자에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여기 그냥 다 깔아놔. 아예 올 생각도 하지 못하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모아놔야겠다. 고철.
하하, 저거 재산 피해자 엄청나겠는데. 내가 알아서 할게.
상대도 20. 아깝다. 근데 이거 말가 궁강이에요. 말가 궁강이라서 충분히.
고마워.
오케이, 디바 잡았고. 얘한테만 안 터지면 되는데, 얘.
공 하나에 하나
자, 중력 폭탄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아, 왜 안 와? 아, 왜 안 와?
하하, 세 명째, 네 명째.
어, 이거 뭐야?
연속으로 다섯이라니 믿을 수가 없어.
아, 벽 껴가지고. 까비, 까비. 말가 진짜 잘했다, 요번 한타.
최고야.
어때요? 든든했습니까? 안 든든했습니까? 이것이 든든맨. 든든하다.
승리.
<laughs>